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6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소금 같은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금과 빛이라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소금과 빛의 존재가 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배워왔죠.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빛은 좀 쉽게 이해가 되죠. 어둠을 물리치고 이기는 빛. 빛은 생명의 빛입니다. 빛은 사방을 밝혀 비치죠. 빛이 없으면 생명이 존재하지 못하죠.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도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5장 8절과 9절 말씀에서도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소금은 어떻게 이해를 하시나요? 소금은 맛을 짜게 하는 것 정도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은 맛을 잃으면 존재 의미가 없다는 정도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빛처럼 생명의 문제와는 다른 것으로 그리스도인이 갖춰야 할 자세 정도로 폄하해서 해석하기 쉽습니다. 저도 신학을 공부하기 전에는 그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소금이 정말 엄청난 그런 존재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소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지 잠시 소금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하면서 시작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팔복의 그 산상수훈 설교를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소금은 예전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귀하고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소금을 예로 들으셨죠. 지금처럼 소금을 풍부하게 생산하지 못했던 그런 고대 근동시대에는 땅 속에서 소금을 캐내서 사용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 당시에 소금이 얼마나 귀했습니까? 금캐듯이 했으니까요. 그래서 소금을 국가에서 관리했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소금을 배급제로 주었다고 합니다. 소금이 부의 상징이기도 했던 것이죠. 소금에 세금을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봉급을 뜻하는 영어 단어가 salary죠. 이 말은 소금을 뜻하는 라틴어 salarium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냉장고가 있지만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던 시절이었죠. 그래서 부패 방지를 위해서 소금이 꼭 필수적인 그런 물질이었습니다. 이처럼 지금보다 용도는 엄청나게 더 많은데 공급은 훨씬 적었던 그런 시대였던 것이죠. 그래서 소금 때문에 전쟁까지 치르게 됩니다. 이처럼 소금은 요리에 쓰는 기본적인 용도 이외에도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해주고 소독 효과와 방부제 역할도 있습니다. 이집트에서는 미이라를 만들기 위해서 시체를 소금물에 7일 동안 담가 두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소금을 많이 쓰죠. 어디습니까? 김치 담글 때 소금을 많이 쓰게 됩니다. 김치도 절이죠. 여러분, 우리 몸의 70%가 수분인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게 100% 순수한 물이 아닙니다. 0.9%의 소금물인 것이죠. 혈액뿐만 아니라 신체 내에서 물이 포함되고 있는 모든 조직과 세포들의 수분도 0.9%의 체액인 것입니다. 심지어 땀, 눈물, 콧물 모두 짜지요. 소금물인 것입니다. 체내의 소금 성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소금물 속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임신 중에 태아는 엄마 뱃속에 10달 동안 있죠. 그 양수의 99%가 0.9% 소금물인 것입니다. 태아는 바로 소금물 속에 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소금은 이와 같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공기와도 마찬가지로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는 물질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화 촉진이라든지 해독이라든지 살균도 하고 혈관 내 노폐물도 다 제거를 해줍니다. 삼투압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혈액순환도 돕는 등 궁극적으로 피를 정화시켜주는 그런 작용도 합니다. 나아가서 우리 몸은 산화하면서 늙게 되는데 이것을 지연시키는 산화를 우리가 늙는 것을 지연시키는 작용을 해주는 게 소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소금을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지 않습니까? 그럼 소위 링거 주사를 맞게 되죠. 이게 0.9% 식염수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콘택트 렌즈를 닦는다든지 코 세척을 한다든지 이럴 때 0.9%짜리 식염수를 씁니다. 저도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사용합니다. 비염 때문에 코 세척을 소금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음식을 만드는데 맛을 내기 위한 것보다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게 소금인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금의 큰 특징은 본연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자신은 녹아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녹아 형체도 없어지면서 본연의 역할을 하는 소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며 의롭게 하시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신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소금 같은 기도입니다. 소금과 기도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웃을 위하여 나를 녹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죠. 마태복음 5장 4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레미야 29장 7절에서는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8절에서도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주님께서는 원수를 위하여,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여러 성도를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나아가 성읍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자 본인을 위하여 기도하라라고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는 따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더라도 자연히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아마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일지도 모르죠. 여러분, 기도는 나를 위한 것이기 전에 원수를 위한 것, 이웃을 위한 것입니다.
자기 것을 구하지 않은 솔로몬의 예를 말씀드려볼까요? 열왕기상 3장에 기록된 내용이죠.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께 구하기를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해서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구합니다. 이런 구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하셨습니다. 지혜와 총명은 물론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라고 하시면서 엄청난 축복을 솔로몬에게 주시죠. 여러분, 이처럼 소금이 자신을 녹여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듯이 기도 또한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몸소 죽음을 택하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으신 예수님, 생명조차 버리신 예수님이십니다. 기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의 상처와 고통을 위해서 나의 시간을 내서 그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핍박한 사람의 믿음을 회복하고 선을 위해서 나의 시간을 들여 기도하는 그 사랑의 기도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중보기도, 도고기도의 능력이 곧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도 자체가 내가 내 힘으로 무엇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꾸어 달라고 구하는 것이죠. 주님께 합당한 기도를 드려 응답받는 그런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시면은 두 가지 종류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는 이방인의 기도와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방인식으로 기도하지 말라고 하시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이방인들의 기도는 자기 욕구와 자기 기대치와 자기 생존과 야망을 위하여 기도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이처럼 나를 위해서 나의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원수를 위해서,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이웃의 상처와 고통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나의 땀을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소금이 자신은 녹아 없어지듯이 나의 시간을, 나의 땀을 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소금처럼 녹여 없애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 없는 믿음 생활은 죽은 것입니다. 믿음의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 기도를 열심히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기도를 하나요? 구약의 사무엘상 12장 23절 말씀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하셨습니다. 기도를 쉬는 것이 죄라고 합니다. 그것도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쉬는 것은 죄라고 합니다. 여기서 나는 사무엘이고 너희는 백성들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하셨죠. 그러한 기도를 쉬는 것은 죄인 것이죠. 이웃을 위한 기도를 쉬는 것은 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 기도, 도고, 감사로 구하라고 하십니다. 모두가 큰 의미에서는 기도입니다. 주님께서 혼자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기도는 주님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하고 즐거워하는 자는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15절에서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죄 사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기도가 그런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문제 해결을 내 힘으로 하려는 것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이 자신의 노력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것이 혼자 힘으로 되나요? 회사 일도 다른 사람의 도움과 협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회사와 같은 세상 일도 혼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내 삶이 내 마음대로 되나요? 내 삶도 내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그분의 주관 아래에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은혜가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또한 빌립보서 4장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기도 없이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신앙생활은 면류관이 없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능력입니다. 성경에는 기도를 통한 많은 이적들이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께서도 정기적으로 그리고 무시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소금이 없으면 사람이 살 수 없듯이 기도가 없으면 신앙생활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신앙생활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세 번째로 믿음의 방부제인 기도, 신앙의 활력소인 기도라는 타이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남유다 왕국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 패망기에 40년간 그 예언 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유다의 마지막 다섯 왕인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들의 그 치세 시기였습니다. 기원전 627년부터 574년까지입니다. 나라가 쇠퇴하고 멸망하는 시기에 활동해서 비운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로 불리기도 합니다. 참고로 그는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는 이사야 선지자보다 100년 후에 활동을 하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속한 7장, 예레미야 7장의 배경은 기원전 609년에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른 뒤에 얼마 되지 않아서 이루어진 내용들입니다. 7장의 전체적인 말씀은 성전 설교라고도 불리는데 오늘의 본문과 유사한 본문이 26장에도 나옵니다. 좀 차이가 있다면 7장은 선지자가 행한 설교의 내용에 대한 기록을 주로 했고요. 26장은 설교를 들은 청중들의 반응에 좀 초점을 맞춘 내용들입니다. 성전의 문에 서서 외친 예레미야의 설교를 듣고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매우 격분하고 당장이라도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한 반면에 관료들과 일반 대중들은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는 메시지를 듣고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했던 것이죠. 이에 여호와의 성전의 문에서 예배하기 위해 들어가는 그 유다 사람들에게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과연 하신 말씀은 어떤 내용일까요?
먼저 그 7장 3절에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어서 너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5절과 6절에서 좀 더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다시 한번 7절에서 내가 너희를 이곳에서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이것에 앞서서 그 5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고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을 따르지 아니하는 것, 이것을 행하면은, 이 5가지를 준행하면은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을 이어가시고 오늘의 본문이 16절에서 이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에서 살게 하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예레미야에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8절부터 10절 사이에 그들이 무악한 거짓말, 도둑질, 살인, 간음, 거짓 맹세, 우상 숭배의 가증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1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말하여도 듣지 않고 불러도 대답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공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15절에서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엄청 화가 나신 것이죠. 실제 하나님께서는 19절에서 그들이 나를 격분하게 했다라고 하십니다. 또 20절에서는 나의 진노와 분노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믿음이 부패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그 경우는 몇 군데가 있는데 출애굽기 32장에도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만나는 동안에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겼죠. 그 말씀이 10절에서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모세한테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도 노아 홍수 사건, 바벨탑 사건에서도 근심하시고 진노하셨습니다. 신약성경의 요한복음 3장 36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 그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진노를 겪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다고 화를 내셨죠. 마태복음 21장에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그 의자를 둘러 엎으셨죠. 예수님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다고 역정을 내신 것입니다. 기도하는 집은 거룩하고 성결한 집입니다. 그런 집이 부패해서 강도의 소굴로 되는 걸 개탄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조금도 틈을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마귀는 그 틈을 들어와서 우리를 주님과 멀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썩게 만듭니다. 몸에 조그마한 상처로 균이 들어와서 온 몸으로 퍼져 몸이 상하게 하듯이 틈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조그마한 상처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치료하여야 합니다. 틈이 났을 때 바로 치료 회복하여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말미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사도 바울처럼 만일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라고 하였듯이 우리 모두는 사명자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소금의 가장 큰 역할이 생물체를 썩지 않게 보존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사탄의 공격을 받아 우상숭배와 도둑, 살인, 간음 등의 그 죄악으로 물들어 썩으면 결국 우리는 무너집니다. 사탄의 공격으로 우리의 심령이 상처받는 것을 막는 방법은 오직 기도뿐입니다. 사탄의 공격으로 우리의 심령의 상처가 썩는 것을 막는 방법은 오직 기도뿐인 것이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무시로 나의 영을 맑게 하는 것이 기도인 것이죠. 기도는 소금과 같이 믿음의 방부제입니다. 기도는 신앙의 활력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생명과 삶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소금처럼 우리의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 기도로 동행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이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